갑자기 통장에서 100만 원이 사라진다면 여러분은 어떤 기분이실 건가요? 상상만 해도 심장이 쿵쾅거리죠? 그런데 이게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2025년 6월부터 현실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바로 전월세 신고제 때문입니다. 제가 어제 동네 카페에서 만난 72세 김할머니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할머니께서 커피를 드시다가 갑자기 한숨을 푹 내쉬시더라고요.
내가 월세 사는 것도 서러운데 이제 신고까지 해야 한다면서요. 뭘 잘못했길래 세입자인 내가 벌금을 내야 한다는 거예요.
할머니의 이 말씀이 제 가슴을 참 아프게 했어요. 저는 부동산 금융과 주택대출 전문가로 일해온 김민수라고 합니다. 전월세 계약 때문에 골머리 앓는 분들을 돕고 있어요. 지난주만 해도 5분의 어르신께서 제게 같은 질문을 하셨거든요. 이 신고제가 도대체 뭐고 내가 뭘 해야 하는 거냐고 말이에요. 사실 이 전월세 신고제라는 게 처음 들으면 참 복잡하고 어려워 보여요. 마치 세무서에서 하는 그런 어려운 일 같기도 하고요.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께 쉽고 친근하게 마치 옆집 아저씨가 설명해 드리듯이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김할머니처럼 당황하지 않고 100만 원 과태료를 피하는 방법을 속속들이 알게 되실 거예요. 빠르게 정보만 얻으실 분들은 6분 25초로 이동해서 시청해 주세요. 여러분, 혹시 지금 이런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이고, 나이 먹어서 또 뭘 배워야 한다는 거야? 아니면 내가 집주인도 아닌데 이런 것까지 알아야 하나? 이런 마음 드시는 거 너무나 당연해요. 저희 부모님도 처음엔 똑같이 말씀하셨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이건 정말 중요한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전세나 월세집, 이게 바로 우리 삶의 터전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매달 내는 월세나 전세 보증금, 이게 우리의 소중한 노후 자금이고요. 이런 소중한 것들을 지키려면 조금은 번거롭더라도 알아둬야 할 것들이 있어요. 제가 지난 25년 동안 수많은 분들을 상담하면서 느낀 점이 하나 있어요. 미리 알고 준비한 분들은 항상 마음이 편하셨지만 나중에 뒤늦게 알게 된 분들은 정말 많이 당황하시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분은 왜 아무도 미리 말해주지 않았나라며 속상해하시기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이 더욱 소중한 거예요. 이 전월세 신고제라는 게 사실 정부에서 부동산 시장을 좀 더 투명하게 만들려고 도입한 제도예요. 쉽게 말해서 전세나 월세 계약을 하면 그 내용을 관공서에 알려달라는 거죠. 마치 결혼하면 혼인신고를 하고 아이가 태어나면 출생신고를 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신고를 누가 해야 하느냐는 거예요.
집주인일까요? 세입자일까요? 또 언제까지 해야 하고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궁금한 점들이 참 많으시죠? 내가 컴퓨터도 잘 못하는데 이런 신고를 어떻게 하지? 복잡한 서류 작성은 또 어떻게 하고? 이런 마음들 말이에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 전세 보증금, 월세 생활비를 지키는 실전 가이드예요. 집주인이든 세입자든 심지어 자녀 명의로 계약한 분들까지 이건 우리 모두의 이야기거든요. 제가 지난주에 만난 68세 정아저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아저씨는 처음에 이런 거 몰라도 되지 않겠냐고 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자세히 설명해드리고 나서는 아, 이렇게 간단한 거였구나. 진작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오늘 이 시간이 끝나면 정아저씨처럼 느끼실 거예요. 아, 별거 아니네. 이 정도면 나도 충분히 할 수 있겠어라고 말이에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전월세 신고제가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어요. 사실 전월세 신고제는 2021년 6월부터 시작된 제도예요. 그런데 왜 이런 제도가 생겼을까요? 그동안 전월세 시장이 너무 불투명했기 때문이에요. 실제 거래 금액은 다르면서 계약서에는 적은 금액을 적는다든지 보증금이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정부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고 세입자들의 권익을 보호하려고 이 제도를 만들었어요. 그동안은 신고를 안 해도 별다른 불이익이 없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에이, 안 해도 되겠지라고 생각하셨죠. 저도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요. 2025년 6월 첫째 날부터 이걸 안 하면 최대 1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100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인지 아시죠? 국민연금 한 달치, 아니 어떤 분들에게는 두 달치가 될 수도 있는 금액이에요. 마트에서 한 달 장볼 수 있는 돈이고 병원비로 쓸 수 있는 소중한 돈이잖아요. 이런 돈을 과태료로 내야 한다니 생각만 해도 억울하죠. 실제로 저희 동네 68세 김영수 아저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아저씨는 작은 오피스텔을 월세로 계약하셨어요. 보증금이 5천만 원, 월세가 35만 원이었죠. 계약서도 쓰고 전입신고까지 했으니까 다 끝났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물어봤죠. 아저씨, 전월세 신고하셨어요? 아저씨 얼굴이 하얗게 질리시더라고요. 그게 뭔가? 전입신고랑 다른 건가?
네, 전혀 다른 거예요. 전입신고는 주민등록상 주소를 옮기는 것이고 전월세 신고는 임대차 계약 내용을 신고하는 거거든요. 이 아저씨처럼 헷갈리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자, 그럼 누가 언제 뭘 신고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게 가장 궁금한 부분이실 거예요. 신고 대상은 크게 세 가지 기준으로 나뉩니다. 금액, 지역, 주택 유형이에요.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면 무조건 신고해야 해요. 종이와 펜 준비하시고 메모해 보세요. 첫 번째, 금액 기준입니다. 보증금이 6천만 원을 넘거나 월세가 30만 원을 넘으면 신고해야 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둘 다가 아니라 둘 중 하나만 넘어도 신고 대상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증금이 7천만 원이고 월세가 20만 원이라면 보증금이 6천만 원을 넘었으니까 신고해야 해요. 반대로 보증금이 4천만 원이고 월세가 40만 원이라면 월세가 30만 원을 넘었으니까 역시 신고해야 하죠. 우리 집은 보증금이 적어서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이에요. 요즘 월세 30만 원 넘는 집이 얼마나 많은데요. 지금 당장 계약서 꺼내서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는 지역 기준이에요. 서울, 경기, 인천 같은 수도권은 당연히 포함되고요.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울산, 세종, 제주도는 물론이고 대부분의 시 단위 지역이 다 포함됩니다. 우리 동네는 시골이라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시골이라고 다 빠지는 게 아니에요. 군 지역, 예를 들어 충남 금산군이나 전북 무주군 같은 곳만 제외되고 나머지는 거의 다 포함된다고 보시면 돼요. 부산 사하구도, 대구 달성구도, 인천 강화군도 모두 포함됩니다. 세 번째는 주택 유형이에요. 아파트나 단독주택은 당연히 포함되고 오피스텔, 고시원, 상가 안의 주거 공간, 심지어 공장 옆 숙소까지도 포함돼요. 누군가 실제로 거주하는 공간이면 모두 신고 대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동네 60대 최영철 아저씨가 이런 경우였어요. 상가 2층에 있는 방을 월세로 내놓으셨는데 상가라서 신고 안 해도 되겠지라고 생각하셨어요. 하지만 그 방에서 누군가 실제로 살고 있다면 신고해야 하는 거예요. 아저씨가 나중에 알고는 아이고 이런 것도 신고해야 하는 줄 몰랐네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계약을 했든 친구끼리 직접 계약을 했든 상관없어요. 심지어 자녀가 대신 계약을 해도 신고 의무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 아들이 다 알아서 했겠지라고 넘어가시면 나중에 과태료 고지서만 받게 될 거예요. 그럼 이제 왜 신고해야 하는지, 신고하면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단순히 과태료 피하려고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여러분의 소중한 보증금을 지키는 비밀 병기거든요. 바로 확정일자 때문이에요. 확정일자라는 게 뭔지 아시나요? 이건 세입자의 보증금을 법적으로 보호해주는 아주 중요한 장치예요. 쉽게 말해서 세입자의 권리를 지켜주는 방패 같은 거죠. 예를 들어서 집주인이 빚을 못 갚아서 집이 경매로 넘어간다고 해보세요. 이럴 때 확정일자가 있으면 세입자가 보증금을 우선적으로 돌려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확정일자가 없으면 평생 모은 소중한 돈이 한순간에 날아갈 수도 있어요. 실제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68세 김순자 할머니는 전세 보증금으로 1억 원을 맡기셨어요. 그런데 확정일자 없이 계약을 하셨죠. 나중에 집주인이 파산해서 집이 경매로 넘어갔을 때 할머니는 보증금 중에서 7천만 원을 잃으셨어요. 30년 넘게 모은 돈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거예요. 반면에 55세 이정민 씨는 전월세 신고를 통해서 확정일자를 받아두셨어요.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지만 이분은 보증금을 전액 돌려받으셨거든요. 이게 바로 확정일자의 힘이에요. 전월세 신고를 하면 이 확정일자가 자동으로 부여됩니다. 따로 주민센터에 가서 확정일자를 받을 필요가 없어요. 신고 한 번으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거죠. 과태료도 피하고 보증금도 보호받고 말이에요. 그런데 혹시 집주인이 내가 알아서 신고할게라고 한다면 믿지 마세요. 집주인은 세입자만큼 절실하지 않을 수 있어요. 세입자가 직접 신고하는 게 가장 안전해요. 내 돈은 내가 지켜야 하니까요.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신고를 어떻게 하느냐는 거죠. 신고라니 복잡할 것 같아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깊은 숨 한번 쉬세요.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주민센터에 직접 가는 방법과 인터넷으로 하는 방법이죠. 먼저 주민센터에 가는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준비물은 딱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계약서 원본과 신분증이에요. 여기서 팁 하나 드릴게요. 계약서 사본을 한 장 더 챙겨가세요. 원본은 소중하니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는 거죠. 주민센터에 가서 전월세 신고하러 왔어요 라고 하면 직원이 친절하게 도와줍니다.
요즘은 노년층을 위한 전담 창구도 많이 있어요. 어려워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72세 한영숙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다리가 불편하셔서 주민센터 가는 것도 걱정하셨어요. 그런데 막상 가보니까 직원분이 서류 작성부터 모든 걸 다 도와주셔서 10분 만에 끝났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쉬운 줄 알았으면 진작 했을 텐데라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두 번째는 인터넷으로 하는 방법이에요. 부동산 거래 관리 시스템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공동인증서가 있으면 그걸로 로그인하시고 없으면 네이버나 카카오 간편 인증으로도 할 수 있어요. 로그인 후에는 계약 정보를 입력하시고 계약서 사진을 찍어서 올리면 끝이에요. 스캐너가 없는데 어떻게 하지? 라고 걱정하지 마세요. 스마트폰으로 계약서를 깨끗하게 찍으면 됩니다. 혹시 디지털이 어려우시다면 가족의 도움을 받으세요. 자녀나 손주에게 얘, 이거 신고 안 하면 100만 원 날린다던데 도와줄래? 라고 부탁하시면 돼요. 요즘 젊은 분들은 이런 거 5분이면 뚝딱 해내거든요. 제가 아는 70세 이 할아버지는 손자와 함께 스마트폰으로 신고를 하셨어요. 할아버지는 계약서 내용을 말씀해 주시고 손자는 스마트폰으로 입력을 했죠. 할아버지가 요즘 기술이 참 좋네. 집에서도 이런 걸 할 수 있다니라고 감탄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계약 후 30일 이내에 신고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루라도 늦으면 과태료 위험이 있어요. 그리고 계약을 연장하거나 월세 금액이 바뀔 때도 다시 신고해야 해요. 한번 했으니까 끝. 은 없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달력에 동그라미 치시든 휴대폰 알람을 맞춰두시든 자신만의 방법으로 꼭 기억해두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지키는 일이니까요. 자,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전월세 신고제의 모든 것을 마스터하셨죠? 처음에는 복잡하고 어려워 보였을 텐데 들어보니 별거 아니지 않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2025년 6월 첫째 날부터는 정말로 칼을 뽑았어요. 전월세 신고를 안 하면 최대 100만 원의 과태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배운 대로만 하시면 여러분의 통장도 마음도 모두 안전할 거예요. 보증금이 6천만 원을 넘거나 월세가 30만 원을 넘는 계약이라면 무조건 신고해야 해요. 그리고 시 지역에 있는 모든 주거 공간이 대상이라는 것도 기억하세요. 이제 우리 동네는 괜찮겠지, 우리 집은 금액이 적어서 괜찮겠지라는 생각은 버리셔야 해요. 가장 중요한 건 신고하면 확정일자가 자동으로 부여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여러분의 소중한 보증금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가 됩니다.
집주인이 경제적 어려움에 처하더라도 확정일자가 있으면 여러분이 우선적으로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어요. 지금 당장 해야 할 일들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계약서를 꺼내서 보증금과 월세 금액을 확인해 보세요. 신고 대상이라면 계약일로부터 30일 이내에 반드시 신고해야 해요. 하루라도 늦으면 과태료 위험이 있으니까요. 신고 방법은 크게 두 가지예요. 주민센터에 직접 가시거나 인터넷으로 하시면 됩니다. 주민센터에 가실 때는 계약서 원본과 신분증만 가져가시면 되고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주실 거예요. 인터넷이 어려우시면 자녀나 손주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가족이 함께하면 더 쉽고 안전하거든요. 특히 세입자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집주인이 내가 알아서 신고할게라고 해도 믿지 마세요. 내 돈은 내가 지켜야 해요. 직접 신고해서 확정일자를 받아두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한번 신고했다고 끝이 아니에요. 계약을 연장하거나 월세 금액이 바뀔 때도 다시 신고해야 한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혹시 아직도 내가 이런 걸 할 수 있을까? 라고 걱정하고 계신가요? 그런 걱정은 이제 버리세요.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 여러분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수많은 분들을 상담하면서 느낀 점이 하나 있어요. 미리 알고 준비한 분들은 항상 여유로우시더라고요. 반면에 뒤늦게 알게 된 분들은 정말 많이 당황하시고 때로는 큰 손해를 보시기도 했어요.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미리 알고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미 한 발 앞서 나가고 계신 거죠. 이것만으로도 정말 현명한 선택을 하신 거예요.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돈 문제는 미리미리 대비하는 게 최고다라고요. 오늘 배운 내용들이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을 지키는 든든한 버팀목이 될 거라고 확신해요. 이제 실천만 남았어요. 오늘 저녁에 가족들과 함께 앉아서 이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우리 집 계약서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신고는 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혹시 신고가 필요하다면 내일 당장 주민센터에 가시거나 가족분들과 함께 인터넷으로 신고해 보세요. 그리고 주변의 이웃분들, 친구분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나중에 알려줄게가 아니라 지금 당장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오늘 이 이야기를 들어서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특히 자녀분들이 전월세로 살고 계시다면 꼭 한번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해 주세요. 젊은 분들일수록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일어나겠어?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법은 나이를 가리지 않거든요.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기뻤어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을 최대한 쉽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노력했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추가로 궁금한 점이 생기셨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질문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담도 공유해 주시면 더욱 좋겠어요. 나는 이렇게 해서 성공했다. 이런 점을 조심해야 한다 같은 실제 경험들 말이에요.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더 많은 분들이 이 소중한 정보를 접할 수 있게 도와주거든요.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후 생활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들을 계속 준비하고 있어요. 건강관리법, 생활 절약 팁, 각종 정부 혜택, 활용법 등등 실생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알찬 내용들로 찾아뵐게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오늘 배운 내용을 실제로 실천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정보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오늘 저녁, 아니, 지금 당장 계약서부터 확인해 보세요. 평생 모은 소중한 자산, 단 한 번의 실수로 잃지 마세요. 미리 알고 미리 준비하는 여러분이라면 충분히 지켜낼 수 있어요. 여러분의 안전하고 평안한 전월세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오늘 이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